함께 거니는 보홀의 해변길, 산호빛 가득 수평선을 그린 일, 파도와 웃음이 손을 맞잡고 행복이 노래해. 광활한 태양 속 일본서 건너온 사랑의 미소.
아니, 패키지로 여행을 와서 자유여행객처럼 논다고요? 그건 양아치죠. <laughs> 안녕하세요. 네, 국제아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여행의 스타일에 대한 얘기 좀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이 해외여행을 가실 때 크게 두 가지 스타일 안에 다 들어가실 거예요. 하나는 패키지, 그룹 투어라고 하죠. 패키지 여행이 있고 하나는 자유여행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여행의 장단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내가 패키지로 왔을 때와 자유여행객으로 왔을 때 어떻게 여러분들이 여행을 즐기고 놀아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도 좀 해보려고 하거든요. 일단은 그룹 투어, 패키지 여행에 대한 장단점과 자유여행에 대한 장단점, 어떤 차이가 있는지에 대한 얘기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필리핀 보홀 같은 경우는 비율적으로 자유여행객보다는 패키지 여행객이 더 많습니다. <laughs> Good morning. <laughs> 아니, 제가 영상을 찍을 때마다 저 일하는 분이 지나가니까 영상 찍을 때마다 제가 시킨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아, 아니에요. village 일을 봐주시는 분인데 항상 왔다 갔다 해요. 이 시간에 자주. 패키지 여행의 장점과 단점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패키지 여행의 가장 큰 장점은 역시 비용이 저렴하다입니다. 특히 동남아시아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패키지로 오신다 그러면 요즘에 소비자분들도 굉장히 똑똑하시기 때문에 다 따져보시잖아요. 자유여행으로 오는 거와 비교해서 저렴한 가격으로 여행을 즐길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 이유는 패키지 여행 손님을 모객하는 여행사에서 돈을 미리 투자해서 항공권과 호텔을 번들로 미리 잡아놓고 굉장히 많은 디스카운트가 된 그런 저렴한 가격으로 잡아놓고 모객을 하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해외여행 갈 때 가장 중요하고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게 바로 항공권과 숙박 아니겠습니까? 그런 상태에서 모객을 하기 때문에 상당히 저렴한 가격으로 여러분들이 패키지 여행을 예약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사실 생각해보세요. 상식적으로 왕복 항공권보다 싼 가격으로 뭐 3박 5일, 4박 5일 이렇게 호텔, 항공, 차량, 식사, 거기다 가이드까지 이런 모든 <laughs> 비용이 포함돼서 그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여러분들에게 패키지 투어로 여행 상품을 예약을 받고 팔고 있는 거니까요. 뭐 가장 큰 장점은 역시나 비용 면에서 가성비가 좋다. 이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두 번째 장점은 여러분들이 머리 쓰고 생각하고 고민할 이유가 없습니다. 여행사에서 짜준 일정대로 여행사에서 준비한 숙소에서 또 현재 여행사에 소속된 가이드들이 여러분들을 다 일정대로 소화를 하고 식사부터 모든 옵션 그리고 쇼핑까지 모든 것들을 다 같이 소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태여 막 시간을 들여서 호텔 리뷰를 보고 어느 날짜에 가는 게 조금이라도 더 항공권이 싼지 이 호텔 저 호텔 비교하고 여기 식당 저기 식당 비교하고 이 액티비티는 어떻게 놀아야 되는지 이런 머리를 쓸 이유가 없어요. 편하다. 세 번째 장점은 이것도 굉장히 저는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는데 아무래도 현지 한국인 가이드들이 붙어서 여러분들을 다 케어를 하기 때문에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여러분들이 하소연할 때가 있는 거죠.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환전이라든지 여러 또 도움을 가이드들한테 받으실 수가 있다. 이것 또한 패키지 여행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정말 현지 가이드분들이 여러분들을 잘 케어하고 기분 좋게 즐거운 추억 많이 만들고 안전하게 한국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서비스를 하는 것도 가이드의 되게 중요한 역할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가이드들은 그런 부분들을 되게 신경을 써요. 어떻게 하면 손님들이 좀 더 안전할까, 즐거울까, 또 좋은 추억 많이 만들고 갈까, 이런 것들을 신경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케어들을 받는다라는 건 되게 또 중요한 패키지 여행의 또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단점이 뭐가 있을까요? 단점은 그룹으로 다녀야 되잖아요. 내가 일정을 짜고 내가 선택한 식당에서 내가 선택한 숙소에서 밥을 먹고 내가 선택한 식당에서 식사를 하는 게 아니라 또 내가 선택한 옵션, 그리고 여기 와서 현지에서 또 싸게 현지 업체랑 저렴한 가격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잘 모르는 사람들과 함께 동행을 하면서 짜여진 일정을 소화해야 되는 것이 또 많은 분들이 불편하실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아무래도 여기 현지에서 가이드랑 같이 진행을 하게 되면 여러 액티비티라든지 이런 옵션들이 가격이 비싸죠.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때에 따라서는 별로 원하지 않는 쇼핑을 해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고, 또 같이 어울리게 되는 손님들과 잘 맞지 않는 어떤 손님이 있다. 그런 경우 거의 없지만 좀 매너가 없는 그런 손님들이라든지 하여튼 좀 자기 이기적인 손님들, 이런 손님들이랑 섞여서 놀다 보면 불쾌한 그런 상황이 계속 발생될 수도 있고, 뭐 그런 것들이 단점이겠죠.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호텔, 내가 원하는 옵션, 내가 원하는 식당, 이런 것들이 아니라 짜여진 곳에서 일정대로 나와 다른 타인들과 함께 또 가이드와 함께 모든 일정을 소화해야 된다는 것이, 그것이 장점이기도 하지만 또 어떤 분들에게 단점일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싫은 분들은 자유여행으로 오시면 됩니다. 돈 좀 더 들여서. 자, 두 번째 단점은 역시 금전적인 문제인데, 올 때는 되게 싸게 왔어. 야, 여기에 여행사들이 이미 마진이 있고 가이드들이 거기에 월급이 있고 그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저는 뭐 대한민국의 이런 패키지 여행의 문화가 좀 많이 바뀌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지만, 어찌됐건 패키지 여행으로 저렴한 가격으로 오신 만큼 현지에서 가이드들과 함께 옵션을 하거나 또 쇼핑을 하거나 이럴 경우에 자유여행객으로 와서 현지 업체를 통해서 하거나 아니면은 온라인으로 내가 옵션을 미리 예약을 하고 온 손님들보다는 비싼 가격에 놀 수밖에 없다. 여기에 가이드분들의 수익이 또 녹아 있고 어쩔 수 없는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싸게 왔지만 현지에서 즐길 때에는 비싸게 즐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자유여행객으로 와서 똑같은 비행기, 똑같은 숙소, 똑같은 식사, 똑같은 옵션 하게 되면 그래도 패키지가 싸다. <laughs> 그래서 자유여행객보다는 현지에서 좀 더 돈을 많이 써야 된다라는 것이 단점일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현지에서 이렇게 옵션을 할 때 옵션비가 비싼 거는 당연히 여러분들 가이드 혹은 헬퍼, 그리고 또 가이드가 고용한 포토그래퍼, 이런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다 케어를 하잖아요. 이 케어비나 이런 것들이 다 거기 녹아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인정을 하셔야 됩니다. 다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자, 그러면 자유여행의 장단점은 반대로 보시면 돼요. 자유여행의 장점, 단점은 패키지 여행의 장단점의 반대이다. 항공권도 내가 구매해야 돼. 호텔도 내가 가격 비교하고 리뷰 비교하고 위치 비교해서 내가 선정을 해야 돼. 모든 액티비티도 내가 직접 다 흥정을 하고 예약을 하고 내가 다 선택을 해야 돼. 혹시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어디 하소연하기가 힘들어. 뭐 이런 것들이 머리가 아프잖아요. <laughs> 근데 이런 것들이 뭐 단점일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또 돈이 많이 든다. 이런 비용적인 부분도 단점일 수 있고, 장점은 당연히 내가 모든 걸 선택하고 내가 모든 걸 책임지기 때문에 정말 프리하게 말 그대로 자유롭게 놀 수 있다, 즐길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어떠한 여행의 스타일, 아, 나는 그냥 머리 쓰고 싶지 않고 그냥 한국 가이드들의 서비스를 받으면서 케어를 받으면서 그냥 정해진 대로 리스크 별로 안지 않고 난 놀래, 이러신 분들은 패키지가 맞는 것 같고, 좀 더 저렴하게, 아, 나는 조금 돈이 더 들더라도 내가 알아서 선택하고 내가 알아서 책임지고 내가 알아서 다니고 좀 자유롭게 난 여행을 하고 싶어, 이런 분들은 자유여행이 맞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패키지 여행으로 와서 자유여행객처럼 놀려는 손님들이 꽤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뭐 유튜브 영상 보니까 뭐 이런 영상도 있더라고요. 패키지로 와서 자유여행객처럼 노는 방법, 이런 영상을 올린 유튜버들도 계시는 것 같은데 저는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이런 말 하잖아요. 뭐뭐답다, 이런 표현을 쓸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학생은 학생다워야 돼, 사장은 사장다워야 돼, 이런 뭐뭐다워야 된다라는 표현을 가끔 쓰기도 합니다. 이 말은 뭐냐면은 그룹 투어로 오신 분들, 패키지로 오신 분들은 패키지 여행객 다워야 되고요. 자유여행으로 오신 분들은 자유여행객 다워야 된다라는 표현을 전 쓰고 싶습니다. 또 여기 보홀에서 제가 친하게 지내는 한 동생이 한 표현인데 참 마음에 와닿아서 제가 그 친구의 표현을 좀 인용하자면, 여러분들이 패키지로 와서 자유여행객처럼 논다, 싸게 와가지고 내가 현지 여행사나 현지 가이드를 무시하고 나는 여기서 현지 업체랑 흥정해서 나는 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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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 거야. 아, 나는 굉장히 똑똑한 소비자야. <laughs> 나는 굉장히 현명한 여행객이야. 이거 정말 잘못된 생각이라는 겁니다. 그 후배가 결혼 생활에 비유하더라고요.
여러분들 결혼하면 장단점이 또 있잖아요. 나와 함께 할 수 있는 반려자가 있다는 거 굉장히 큰 장점이지 않습니까? 안정적으로 가정을 꾸리고 그리고 그런 안정적인 가정 속에서 서로 가족들 간의 사랑을 느끼면서 성장할 수 있는 그러한 장점이 있는 거죠. 근데 단점 뭐예요? 책임감이 따릅니다. 그리고 자유롭지가 않아요. 내 배우자가 있으면 내 배우자에 대한 최소한의 책임감을 가져야 되고 내 가족에 대한 책임감을 가져야 됩니다. 아무래도 싱글 라이프보다는 또 자유롭지 못한 그런 단점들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패키지로 여행을 와서 내가 자유여행객처럼 놀겠다는 건 어떤 말이냐면 결혼을 해. 그래서 결혼 생활의 장점은 내가 취하고 싶은데 좀 더 자유롭게 다른 여자친구도 만들고 다른 남자친구도 만들고 그러면서 나는 프리하게 결혼을 해서 결혼 생활의 장점은 누리고 싶은데 또 싱글 라이프의 장점도 동시에 누리고 싶어 라는 것과 똑같다라는 거죠. 만약 여러분들이 나는 정말 자유롭게 나는 싱글 라이프를 나는 즐기고 싶어, 그리고 자유롭게 연애도 하고 싶어, 그렇다라면은 결혼을 하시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패키지로 오셨으면은 모든 일정을 현지 여행사에 소속된 가이드들과 함께 하는 것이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맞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자유여행객으로 오신 손님들이 계세요. 근데 나랑 아무 상관도 없는 그 패키지 여행을 막 인솔하고 케어하는 가이드한테 어우 가이드님 저희도 이 차에 태워주세요. 저희도 pick up drop 해주세요. 저희 뭐 체크인 도와주세요. 가이드가 도와줍니까? 패키지 손님들 식사하는데 저희도 좀 같이 껴서 먹을게요. 아니 오세요. 같이 하세요. 그럽니까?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왜 패키지 투어로 와서 마치 내가 자유여행객처럼 놀고 싶다. 나는 결혼을 했는데 결혼 생활에 대한 장점은 다 누리면서 나는 싱글처럼 살고 싶다. 자유롭게 애인도 만들고 밤늦게 들어오고 그런 자유로움을 누리고 싶다. 이런 거랑 뭐가 다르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패키지로 오신 분들이 패키지의 장점과 단점을 잘 이해를 하시고 또 자유여행객으로 오신 분들도 자유여행의 장단점을 잘 알고 계시면서 패키지로 오신 분들은 패키지 여행객답게 즐기시고 놀아라. 그리고 자유여행객으로 오신 분들은 또 자유여행객답게 즐기시고 놀아라. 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또 자유여행객으로 오신 분들께 조금 주의사항을 말씀드리면 패키지 같은 경우는 가이드분들이 현지에 와서 이러이러한 걸 하지 마세요. 현지에 이런 문화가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존중해 주세요. 이런 것들은 조심하세요. 이런 정보들을 다 드려요. 그런데 자유여행으로 오신 분들이 좀 현지의 그런 문화라든지 룰이라든지 규칙이라든지 이런 걸 좀 무시하고 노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반대로 자유여행객으로 오신 분들은 가이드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 이런 걸 설명을 해줄 수가 없단 말이에요. 주의사항 같은 것들을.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행을 오시기 전에 현지에서 어떤 주의사항, 조심해야 될 것들, 그리고 또 현지의 로컬 사람들을 어떻게 존중해야 되고 또 로컬 문화들을 또 어떻게 또 리스펙 해야 되고 우리가 즐기면서 그 현지의 아름다운 그런 자연유산이라든지 문화유산 같은 경우 어떻게 우리들이 잘 보호하면서 놀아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숙지하시고 오셔야 된다. 네, 오늘 영상이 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이 패키지 여행을 할 것이냐 아니면은 자유여행을 할 것이냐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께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패키지로 여행 오시는 분들 또 자유여행으로 오시는 분들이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와서 현지에서 즐겁게 재밌게 여행을 즐길 수 있느냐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봤습니다. 저의 이야기가 공감이 가신다. 예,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laughs> 그리고 또 저와 생각이 다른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 아재님, 아우 저는 뭐 패키지로 와서요, 싸게 와서 저 가이드 케어 안 받고 뭐 현지 여행사 케어 안 받고 저는 그냥 제가 제 나름대로 싸게 싸게 가성비 좋게 옵션 할 수 있고 현지 업체랑 딜을 해서 놀 수 있고, 아, 그게 뭐가 잘못됐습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괜찮습니다. 그러나 늘 국제아재가 얘기하는 게 저와 생각이 다를 수 있다. 다만 다른 생각을 댓글에 쓰실 때에는 최소한의 예의를 갖춰서 써달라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상 보홀에서 국제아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